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쑤학TV입니다. 오늘은 내신대비 단원별 핵심문제 2차 방정식 편입니다. 자, 1번 다음 중 x에 관한 2차 방정식을 모두 골라라. 자, 2차 방정식이 뭐냐? 등호 이꼴 제로, 그러니까 모든 식을 좌변으로 이항했을 때에 최고차가 2차가 되면서 이꼴 제로, 등호가 있을 때 우리는 2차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1번 같은 경우 우리가 전개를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가 되고, 그 다음에 우변에 있는 x제곱과 마이너스 3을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은 제로. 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x제곱이 없어지고 나면 마이너스 6x 그 다음에 플러스 12는 제로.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1번 같은 경우는 1차 방정식이 되겠죠. 그렇죠? 최고차 1차니까. 그럼 최고차가 2차가 되는 것을 우리가 골라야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답은 3번과 5번이 되어집니다. 자, 3번 하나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는, 자, 그럼 우변은 합차 공식이니까 앞뒤를 곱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이항을 하면 계산해서 x제곱 마이너스 1은 제로. 자, 최고차가 2차가 되고 등호 이꼴 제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항을 해보면 3x제곱 플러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은 제로. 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은 x제곱 2x 플러스 1은 제로. 자, 그래서 최고차가 2차가 됩니다. 그러니까 2차 방정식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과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2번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3이다. 그러니까 x의 값이 3이다. 그랬을 때에 상수 a의 값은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했는데 대입을 하면 되는 겁니다. x 자리에 3을 대입을 하면 등호 성립한다는 데서 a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 3을 제곱시키면 3, 3은 9, 9, 2, 18이 되고 마이너스 3, 5, 15 플러스 a는 제로다. 자, 이렇게 됩니다. 계산하면 3이 되는 것이고 이항을 해주니까 a 값은 마이너스 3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3번입니다. 자, 3번에 보면은 2차 방정식 주어진 한 근이 A로 주어져 있고 두 번째 2차 방정식 한 근은 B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우리 문제의 답을 요구하는 답이 뭐냐면 a제곱 마이너스 2a의 값과 b제곱 마이너스 4b의 값을 구해서 합하라는 건데, 자, 모양새를 잘 보면 x제곱 마이너스 2x A제곱 마이너스 2a 비슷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근에 해당하는 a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값이라는 겁니다. 자, 그럼 대입을 한번 시켜보면 첫 번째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은 제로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1을 이항을 시켜주면 a제곱 마이너스 2a는 바로 1이다. 자, 이렇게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자, 근이 b라고 했으니까 b를 대입하면 역시 등호 성립해야 됩니다. 그래서 b를 대입을 해주면 b제곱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3은 제로다. 자, 마이너스 3 이항해주니까 b제곱 마이너스 4b는 결국 3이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가 1인 것이고 b제곱 마이너스 4b가 3인 것인데 두 개 합해주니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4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4번입니다. 4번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AB라고 했을 때 근에 해당하는 A 값이 더 크다라고 지금 현재 주어져 있네요. 그렇죠? 단서에. 그러면 우리는 2차 방정식 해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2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 방법이 가장 간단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 5, 10. 마이너스는 5에 붙이면 되겠네요. 자, 확인해 보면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5x 잡하니까 마이너스 3x가 됩니다. 그러면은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5는 제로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제로거나 또는 제로다. 자, 이렇게 나타나니까 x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거나 또는 x의 값은 5가 된다. 자, 이렇게 우리가 두 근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큰 근을 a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5가 더 크니까 결국 a 값은 5가 되는 것이고 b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인데 원하는 답은 a 마이너스 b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5 마이너스 마이너스 2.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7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번 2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에 물음 두 가지가 있는데 순서대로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 한 근이 1이다 라고 했을 때에 근은 x의 값을 의미하니까 x자리에 1을 대입하면 등호 성립한다는 데서 a의 값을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조금 전에 해봤잖아요. 그렇죠? 자, x자리에 1을 집어넣어 보면 결국 1 더하기 3 더하기 a는 제로다. 자, 그래서 1, 3 합해서 이항을 시키면 a 값은 마이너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다른 한 근을 구하라는 겁니다. 1이 아닌 다른 한 근. 그럼 a가 마이너스 4라는 걸 구했으니까 a 자리에 마이너스 4를 집어넣고 2차 방정식을 푸는 겁니다. 자, 플러스 3x 마이너스 4는 제로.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수분해가 되니까 인수분해 방식을 취해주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붙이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곱하면 4x, 곱하면 마이너스 x, 합하니까 플러스 3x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x 플러스 4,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1은 제로다. 자, 그럼 각각 제로거나 또는 제로. 그럼 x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되거나 또는 x의 값은 1이다. 자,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것은 1이 아닌 다른 한 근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1이 아닌 다른 한 근을 요구하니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은 마이너스 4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6번입니다. 자, 6번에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 중에서 작은 근을, 자, 작은 근을 1차적으로 우리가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7x를 이항시켜주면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10은 제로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역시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렇죠? 자, 마이너스 각각 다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x 합하니까 마이너스 7x. 자, 그러면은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5는 제로다. 자, 이렇게 나오니까 각각 제로 되는 걸로 해석을 하면 해는 x가 2가 되거나 또는 x의 값은 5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문제에서 보면은 두 근 중에서 작은 근이라고 했으니까 작은 근은 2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2가 주어진 2차 방정식의 한 근이다. 그러니까 x의 값이 바로 2다라는 겁니다. 역시 x자리에 대입을 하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x자리에 2를 대입하면 2의 제곱, 2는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 플러스 a는 제로다. 자, 그럼 마이너스 a가 되는 것이고 4는 이항을 시키니까 마이너스 4. 그럼 a 값은 바로 4가 정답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6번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7번에 보면은 2차 방정식, 주어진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k의 값은 과연 어떻게 되겠느냐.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중근을 가질 조건은 뭐냐? 중근을 가지기 위해서는 완전 제곱식이 형성이 되어져야 됩니다. 자, 완전 제곱식이라는 거는 참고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9, 자, 이런 형태로 되어져 있을 때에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면 x 곱하기 x, 그 다음에 3, 3은 9, 확인해보면은 3x, 3x, 그래서 합하니까 6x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x 플러스 3, 그 다음에 또 x 플러스 3 동일하니까 제곱. 그래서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나오는 겁니다. 자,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동일한 것끼리 곱해져야 되고, 동일한 숫자끼리 곱해져야 되고, 동일한 수식이 합해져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해서는 동일한 숫자 문자끼리 곱해지고 동일한 수식이 합해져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동일한 x 곱하기 x가 이루어져야 되고, 8x 동일한 수식이 합해져서 8x가 되려고 하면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x가 합해져야 됩니다. 그렇겠죠? 그럼 x랑 마이너스 4랑 곱해져야 되고 x랑 마이너스 4랑 곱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를 곱하면 곧 3k 플러스 4는 얼마가 돼야 되느냐? 4, 4, 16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중근 완전제곱식이 되기 위한 조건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항을 시키면 3k는 12. 그래서 k 값은 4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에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건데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는 해 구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3x 플러스 1의 제곱은 21이다. 자, 먼저 3으로 양변을 나눠주면 x 플러스 1의 제곱은 7. 그리고 x 플러스 1 제곱을 떼면 우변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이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1을 이항을 시켜주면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비교를 한번 해보면은 a의 값이 바로 뭐냐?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루트 안에 b가 곧 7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a의 값은 바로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이고 b의 값은 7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원하는 a 플러스 b의 값은 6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9번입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직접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서 풀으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가 완전 제곱식을 만들 때 먼저 보겠습니다. 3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은 제로다. 자, 이렇게 했을 때에 완전 제곱식으로 고칠 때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확인해야 되는 것이 바로 뭐냐면 x제곱의 계수가 1이냐 아니냐를 먼저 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 x제곱의 계수가 1이 아니면 지금 현재 이 문제 같은 경우는 3이면 3으로 양변을 나눠줘서 x제곱의 계수가 1이 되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양변에 3으로 나눠준다. 곧 다시 말해서 3분의 1을 양변에다 곱해주면 x제곱이 되고 3분의 1 곱하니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분의 1은 제로다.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상수항은 우변으로 이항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는 이항해서 3분의 1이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 하는 작업은 뭐냐면 1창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을 양변에다가 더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1창의 계수가 마이너스 2니까 절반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은 그렇죠, 1입니다. 그래서 양변에다가 1을 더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좌변을 인수분해 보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는 것이고 우변은 3분의 4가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현재 해를 끝까지 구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꼴로 나타냈을 때의 AB의 값을 정하는 거니까 A의 값은 부호까지 신경 쓰셔야 됩니다. 마이너스 1이 되는 것이고 B의 값은 바로 3분의 4가 되겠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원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0번입니다. 자, 10번에 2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을 때에 해를 구하는 겁니다. 2차 방정식 해를 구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한 방식으로 하면 되고, 아니면 완전 제곱꼴로 고쳐서 해를 구하든지, 아니면 근의 공식에 넣든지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우리가 문제에서 해를 구할 때에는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고, 아니면 바로 근의 공식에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단부에 근의 공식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 아직 근의 공식을 외우지 않고 있다면 반성하시고 지금 반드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근의 공식은 x의 계수가 홀수일 때 주로 사용하면 편리한 공식이고, 두 번째는 x의 계수가 짝수일 때 사용하는 공식입니다. 그래서 x가 짝수일 때, x의 계수가 짝수일 때 사용하면 편리한 이 두 번째 공식을 우리가 반근의 공식이라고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10번 문제를 풀려고 보면은 x의 계수가 절대값이 짝수에 해당하니까 반근의 공식, 곧 2번 공식에 해당하는 걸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a에 해당하는 값이 바로 뭐냐? 3이 되는 것이고, b-에 해당하는 값 마이너스 4의 반에 해당하는 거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이고, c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너스 1입니다. 자, 그래서 x의 값을 구해보면 x는 a분의 3분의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c. 자, 곱하니까 플러스 3이 되네요. 그렇죠? 자, 그렇게 하니까 얼마가 나오느냐? 3분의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 자, 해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뭐냐? A에 해당하는 값과 B에 해당하는 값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값은 바로 2가 되는 것이고, 비교를 해보면 B의 값은 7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A, B를 합하니까 최종적인 답은 9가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11번입니다. 자, 계수가 분수와 소수로 나타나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정수로 고쳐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양변에 10을 곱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양변에다가 바로 10을 곱해주는 걸로 그렇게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을 곱합니다. 자, 10이 안으로 각각 분배되어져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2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는 12 곱해지니까 9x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항합니다. 자, 이항하면 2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9x, 그 다음에 플러스 5는 제로다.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를 하시면 되는 것이고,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에 넣는 겁니다. 자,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근의 공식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a에 해당하는 값이 2가 되는 것이고, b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9가 되고, c에 해당하는 값은 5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x는 2a분의 2 곱하기 a니까 4분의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99 81 마이너스 4ac 하니까 마이너스 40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답은 어떻게 되느냐? 4분의 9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1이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정답은 바로 4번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12번입니다. 자, 12번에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하라. 그래서 단서에 보니까 A가 B보다 더 크다 그랬네요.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전개를 해서 식을 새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x 플러스 6, x 플러스 6 동일하니까 얘네들을 우리가 대문자 A로 이렇게 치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치환했는 식으로 써보면 a제곱 플러스 3a 그 다음에 마이너스 28은 제로다. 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가 가장 편합니다. 그렇죠? 자, 인수분해 되겠네요. AA 그 다음에 4, 7, 2, 28 마이너스 여기도 붙이면 되겠습니다. 확인합니다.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7a 합하니까 3a 되네요. 그렇죠? 자, a 마이너스 4 그 다음 a 플러스 7은 제로다. 자, 그럼 각각 제로. 그럼 a의 값이 얼마가 되느냐? 4가 되거나 또는 a가 4가 되거나 또는 a의 값이 마이너스 7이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a라는 것은 x 플러스 6을 치환한 것입니다. 그렇죠? 다시 되돌려주면 x 플러스 6이 4가 되거나 또는 x 플러스 6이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되니까 이항을 시켜줘 보면 x가 마이너스 2가 되거나 또는 x는 마이너스 13이다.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중에서 큰 숫자를 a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a에 해당하는 값은 바로 마이너스 2가 되는 것이고 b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너스 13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a 마이너스 b 최종적인 답을 구하려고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3. 자, 이렇게 되니까 정답은 11이 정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신 대비 단원별 핵심문제 2차 방정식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